사영관 차장 백대윤 FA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실 오늘 장 막판에 나왔던 그 시장의 변동과 환율의 흐름에 대해서 너무 여쭤보고 싶은데 저희 종목 먼저 다뤄보고 그다음에 시장에 대한 의견 들어볼게요.
네. 네.
먼저 첫 번째 OX 종목부터 확인해 보시죠. 삼성전기입니다. 3분기 실적 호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이름 있고 담아볼까요? 근데 아시죠? 지금 아마 담아볼까 하시는 분들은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삼성전기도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투자자분들의 포트 안에서 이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애물단지처럼 갖고 있던 종목 중에 하나일 텐데요. 두 분의 의견은 어떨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는요. 오로 일치가 되었습니다. 백대윤 FA, 이 삼성전기는 왜 정말 항상 좋은 이야기가 흘러나옴에도 주가가 못 갈까?
네,
너무너무 안타까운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맞죠.
이번엔 정말 3분기는 정말 무언가 트리거가 됩니까?
네. 일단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오늘 공시 예정인 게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테슬라랑 관련해가지고 5조 원대 수출 관련해서 이제 공시를 해야 되는 일자인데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오늘 공시가 뜬다라고 하면은 5조 원대 카메라 모듈 공급한다라는 이슈가 확정이 되게 되거든요. 근데 만약 공급을 하는 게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카메라 모듈 관련해가지고 일반 스마트폰 카메라보다 굉장히 고부가 가치 산업입니다. 보통 한 4배 정도에서 5배 정도 가격이 조금 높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기존 카메라가 한 7개에서 8개 정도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레벨 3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한 12개까지 들어가서 굉장히 많은 부품에 또 많은 매출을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외적으로도 지금 뭐 MLCC 가격도 30% 이상 상승을 했었고, 그다음 반도체 패키지 조금 주력으로 지금 하려고 하는 FC, BGA, PCB도 가격이 한 17% 이상 상승을 해서 상승 호재는 정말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요. 그거와 관련해가지고 매출액도 전년 동기에 대비해서 꾸준하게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시면은 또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삼성전기, 그래서 오 의견 주셨습니다. 두 분의 의견이 일치됐고요. 그럼 현대차에 대한 의견은 어떨까요? 오늘 시장에서 그래도 장중에 빨간불을 켰던 대표적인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은 자동차 부품들이 많았습니다. 이 시장 안에서도 신고가라니 얼마나 놀라운 가격입니까? 현대차가 그걸 도왔거든요. 두 분이라면 현대차에 대해서도 그럼 같이 보시겠습니까? 의견 주시죠. 아, 오로 이번에도 일치가 됐습니다. 저는 좀 걱정인 게 계속 뭐 경기 둔화 이야기 하니까 현대차가 잘 팔리는 건 아는데 정말 침체가 되면 차를 안 바꾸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에 차라리 완성차보다는 부품 시선을 돌렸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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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네.
근데 생각해보면 현대차가 안 나가면 부품도 하등 상관없는 거라는 거를 생각하니 뭐가 좋을까요?
네. 그렇긴 하죠. 네. 글쎄요, 일단은 가장 큰 게 이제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그쪽에서 Made in USA가 아니면은 보조금 안 주겠다.
네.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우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투자 동향 보면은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어요. 8월 17일에 한 번 매도했던 거 빼고는 지금 7월 27일 이후로 계속 사고 있단 말이죠. 지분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대차, 기아의 위상이 예전보다는 많이 올라와 있구나라는 부분들을 느끼고 있고, 정부 차원으로 이제 국가와 국가 간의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제외를 해달라라는 부분들로 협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중간 선거가 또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마냥 그쪽에서 해줄 것 같진 않아요, 미국에서요. 일단 민심을 잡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바이든 지지율이 별로 높진 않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일단은 자국주의 이런 것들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중간선거 이후로 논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때까지는 어떻게든 버텨야 될 것 같아요. 말씀드렸던 대로 대안은 부품 단위로 수출해서 미국에서 조립을 한다던가 아니면 현지에 있는 라인들을 전기차 라인으로 좀 전환해서 생산하는 이런 부분들로 결국에는 조지아 공장 좀 빠르게 완공을 앞당겨서 가는 수밖에 없다라고 보이고요. 그래서 일단 우려했던 부분들과는 다르게 지금 외국인들 지분율 올라오면서 전고점을 오늘 돌파 시도를 했었어요. 이게 한 20만 원 부근 되죠. 수급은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 안타깝게도 오늘도 그 자리에서 막힐 것 같아요. 지금 윗꼬리는 엄청나게 길고요. 음봉 전환을 하고 있는데 외국인들 매매 동향 끝나봐야지 알겠지만 일단은 장중에 11시 20분에 한 17만 3천 주에서 점점 줄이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기관 쪽은 살짝 늘리고 있는데 이런 외국인들의 지분 약간 장중 감소로 추정되는 부분들이 오늘 윗꼬리를 만든 것 같지만 다음 주에 기대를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현대차는 그래서 O를 드렸습니다. 두 분의 의견이 두 번째까지 일치가 됐는데 세 번째는 어떨까요? 이번에는 통신장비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통신장비 관련주들 보시면 저점 대비 올라오고 있는 추세예요. 저희가 최근에 RFHIC도 다뤄봤는데요. 서진시스템 오늘 장 마감 직전에 어떻게 해야 될지 두 분의 의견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오늘 시장의 분위기가 그리 좋지 않은데 지금 세 종목 모두 다 O가 나왔거든요.
네.
지금 사도 괜찮은 건지요? 아니면 뭐 홀딩 입장에 O인 건지요?
네, 일단은 지금 장 막판 한 6% 정도 급등이 나왔었는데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면서 매수 관점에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오 의견을 드렸습니다.
네.
일단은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통신 장비 이외에도 뭐 반도체 장비랑 ESS 굉장히 다양한 사업 분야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기업입니다. 그래서 매출액만 보더라도 전년도 동기 대비해가지고 1,900억 정도로 굉장히 양호하게 나왔는데 그와 반대로 영업이익은 조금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내용으로는 뭐 물류 비용, 그다음에 이제 개발비, 그다음 뭐 인센티브 지급을 해서 영업비용이 조금 마이너스가 나왔지만 추세적으로 봤을 때 매출액이 좀 더 증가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통신 장비 쪽에서도 지금 이제 기존에는 삼성전자를 통해서 조금 납품을 하고 있었는데 기존에 이제 에릭슨향이나 아니면은 미국향 후지츠도 조금 공급할 예정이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통신 장비 쪽 매출 증대가 조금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 사업도 조금 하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OEM 장비를 생산해서 미주 쪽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2021년부터 이제 글로벌 1위 기업인 이제 플루언스의 OEM 생산을 이제 맡게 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매출 신장이 조금 눈여겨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서진시스템. 지난번에 와서 사영관 차장님이 3, 4주 한 달 전에 통신장비 이야기하고 가셨잖아요.
네.
예.
네네, 맞아요. 그때 KMW 지분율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서진 시스템도 좀 같은 맥락 속에서 봐야 될까요?
네.
O를 주신 이유는요?
네, 일단은 자리 자체가 굉장히 실적을 5G가 힘들 때도 잘 내왔어요. 이게 5G에만 특화된 기업이 아니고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실적을 굉장히 안 좋은 기업들, 한번 이제 5G 구축을 할 때 2019년도에 반짝 떴다가 그 이후로는 정말로 대규모 적자 전환 이런 기업들이 있었는데 지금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물론 이제 실적의 감소는 2020년에 어쩔 수 없이 한번 있었습니다만 바로 다음 연도, 작년이었죠. 작년에 580억의 영업이익을 내면서 또 사상 최대 영업이익 냈고요. 그리고 올해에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사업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다양화돼 있다라는 부분들의 3분기에도 최대 매출이 또 지금 달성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5G 전체의 흐름과는 무관하게 실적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다? 지금 그 자리까지 왔을 때 한 13,000원대에 얼마 전에 찍었거든요. 그런 자리 정도면은 서진 시스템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맞다라고 보이고요. 최근에는 수급이 들어오면서 일단은 막혔었던 61선을 갭으로 상승을 시켰어요. 근데 이제 바로 위에 또 121선이 기다리고 있긴 합니다. 16,000, 한 17,000원이 살짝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때는 시장이 지금 다시 조금 악화되는 모습들 보이기 때문에 61선과 121선 사이가 될 것 같은데 결국 한 15,000원대에서 한번 매수해서 일단 돌파하고 121선 전고점 부근 한 22,000원 부근까지 가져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서진 시스템까지 세 분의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그럼 직접 고른 오늘 마감에 살 수 있는 종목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장 마감 직전에 두 가지 종목 키워드부터 보겠습니다. 피부관리와 내 손안의 또 다른 세계였습니다. 여기는 뭔가, 게임이죠.
그런 류예요.
메타버스.
메타.
그리고 피부관리는 미용 의료기기.
네.
아닙니다.
열어볼게요. 종목은요?
아, 에스피지 혹시 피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분명 김민수 대표님 걸 모니터링 했나 봐요.
아, 예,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뉴프렉스고요.
키워드에 신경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에스피지부터 들어보도록 하죠. 로봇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사야 되는 이유는요?
일단은 조금 관심을 덜 받게 되었다가 다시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 지금 좀 수급이 태조 이방원 쪽으로 조금 많이 몰리게 됐는데 로봇 쪽도 또 한번 놓칠 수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제 기존에 조금 로봇의 트렌드가 산업용에 조금 치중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제 최근에는 서비스용 아니면 그리고 협동 로봇 쪽으로도 굉장히 파이가 많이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일본이 독점을 하고 있던 감속기 시장에서 국산화를 성공한 업체인데 이 감속기가 이제 로봇을 제어하는데 조금 정밀하게 제어하는데 필요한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속기가 크게 에스알이랑 에스에이치 감속기로 구분이 되는데 이제 에스알은 주로 대형, 그다음에 에스에이치는 보통 이제 소형 쪽 로봇에 사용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삼성전자 향으로 이제 에스알 감속기를 현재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최대 공시가 나오진 않았지만 미국 최대 공작기기향 A 업체에 지금 현재 테스트를 완료를 하고 하반기에 또 에스알 감속기를 공급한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감속기가 일반 이제 생활용 감속기에 비해서 조금 마진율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매출이 나오게 되면은 또 증대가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매출 비중이 중국이 40%, 미국이 30%에서 총 70%가 해외 매출 비중인데 아무래도 이런 미국 공작향이 증대가 된다라고 하면은 미주 매출 비용이 상승해서 총 매출 증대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소형 이제 에스알 감속기, 에스에이치 감속기 부분에서도 지금 뭐 로봇 청소기나 아니면은 뭐 냉장고나 아니면 굉장히 다양한 산업 협동형 로봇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매출 증대가 계속 수요가 발생을 하고 증대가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가격 전략은요?
네, 지금 현재 16,000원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현재가부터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해서 한 13,000원 정도까지 매수를 해서 평단을 조금 맞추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18,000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한 120일 이평선 15,000원 부근에서 조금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고 있어서 단기적인 추세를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쭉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스피지 현재 가격이 한 16,000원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럼 전략을 좀 수정해 봐야 될까요?
네.
에스피지의 목표 주가를 18,000원으로, 그리고 손절가는 14,900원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뉴프렉스에 대한 의견 들어보죠. 뉴프렉스가 이번 주에 핫했어요.
네. 핫했죠. 엄청 핫했죠.
네.
이게 지금 이제 그 기판 쪽뿐만 아니라 지금 메타버스 쪽으로도 좀 테마가 같이 걸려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강하게 다른 기판주들과는 다른 양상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제가 내 손 안에 이제 또 다른 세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메타버스 이런 게 모바일을 통해서 내 손 안에서 구현될 가능성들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OLED 관련주나 이런 쪽들도 같이 자극을 받고 있는 거고요. 일단 이 기업은 차세대 소재 쪽에서 이용되는 특수 PCB 분야에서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그린 테크놀로지 관련해서 LED PCB 사업도 같이 확대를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경쟁사가 철수를 했어요. 그러면서 일단은 시장 점유율이 확대되어 가는 모습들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일단 상반기에만 영업이익이 115억이 달성이 됐는데 반기 만에 18년 최대 연간 영업이익을 이미 넘어섰어요. 그렇다고 하면 하반기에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 한 2배 정도 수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올해 한 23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전망이 되고 있고요. 24년에는 300억 이상의 영업이익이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메타, 오큘러스 쪽으로 카메라 모듈용 FPCB를 독점 공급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2에서는 한 4대 정도가 들어가고 있어요, 대당이요. 근데 이게 프로 쪽으로 신제품 출시되면은 카메라에다가 복잡한 기능들이 이제 구현이 같이 돼야 되기 때문에 11대가 들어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2배가 넘는 수치죠. 거의 3배에 달하는 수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도 늘 뿐만 아니라 수익성들도 굉장히 좀 좋아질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요. 일단 전기차 관련해서도 또 이슈가 있어요. 정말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네요. 말하다 보니까요. 15종 이상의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 쪽으로 지금 FPCB, 역시나 이 FPCB가 굉장히 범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주가 이미 확보가 돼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자리는 별로 이제 제가 매수를 하기 좋아하는 자리는 아니에요. 이게 일봉상으로 이제 매물대 부근에 꽉 찍혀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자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드린 것은 이런 모멘텀들로 인해서 주가 탄력을 받았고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외국인들이 고점에서 지분을 팍팍 늘리는 모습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한 5일선 정도까지 열어놓고 6,000원 부근까지 열어놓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봐도 올해 그리고 내년, 내후년 실적을 기대해 봤을 때에는 AR, VR, XR 기기 확장되어가는 추세에 맞춰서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뉴프렉스 목표 주가는 7,800원, 손절가는 마이너스 8% 이내로 잡아보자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늘 두 가지 종목 봤고요. 저희 빠르게 수급 체크해 볼게요. 일단 백대윤 FA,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그 매수 매도 종목 중에서 기관이 선택한 종목을 볼게요.
네, 일단은 기관의 매수 종목을 조금 보게 되면은 고려아연이 있습니다. 지금 9거래 연속 매수가 조금 들어오고 있는데 내부적으로 이제 영풍그룹과 고려아연의 계열사 분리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 회장과 장 회장의 이제 지분 싸움이 조금 있다라고 지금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와 외적으로도 또 이제 워낙 비철금속 쪽은 워낙 이제 유명하고 그 다음에 계열사 관련해가지고 양극재 사업도 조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의 경우에는 지금 3거래 연속으로 매수가 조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Reopening 관련주로 조금 묶이고 있는데 현재 지금 코로나 PCR 검사가 유예가 풀렸었죠. 그래서 9월 3일부터는 이제 PCR 검사 없이도 들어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8월 한 달간 재개됐던 일본과 대만의 무비자 입국도 지금 10월까지 연장이 돼서 아무래도 실적 개선이나 이제 매출액 증대가 예상이 됩니다. 매도 종목으로 대표적인 거는 이제 한국전력이 있고요. 지금 14일 거래 연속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원자재 가격, 그다음에 에너지 문제로 아무래도 영업실적, 그다음에 적자가 계속 누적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10월 달에는 전력이 1kW당 4.9원 정도를 인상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또 매출액 개선, 어느 정도 실적 개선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맥쿼리 인프라가 지금 현재 5거래 연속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매도에는 조금 반등 후에 조금 시세차익 매물을 소화하는 매물이 나오지 않을까, 반등 후 시세차익 매물로 생각이 되고요. 반대적으로 이제 매출액이나 아니면 순이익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인천대교가 조금 통행량이 증가를 하고 있어서 하반기에는 더 높은 실적을 개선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외국인의 매수 매도도 좀 빠르게 볼게요.
네, 외국인들 오늘 전반적으로는 좀 팔고 있는데요. 오늘 사고 있는 종목들 보니까 기아 보이네요. 지금 40만 주 이상 매수하는 걸로 보이고요. 한화생명도 33만 주, 그리고 LG디스플레이도 또 오랜만에 매수합니다. 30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26만 주 매수, 이제 하반기에 좀 유의미한 실적 개선이 있을 것이다라는 부분들로 잠깐 자극받는 것 같은데 일회성 매수는 사실 의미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이어지는지 봐야 되고요. 현대로템도 다시 이제 외국인들 매수 발동 걸렸죠. 26만 주가량 매수 들어오면서 11선 지지 정확하게 좀 나타나고 있고요. 매도하는 종목들 살펴보면은 쌍방울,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것들 거의 대량 매도 나오고 있고요. 삼성중공업도 100만 주, 그리고 우리금융지주도 53만 주의 매도가 나오는 가운데 대우건설도 37만 주, 한국전력 HMM이 전부 다 30만 주 이상 매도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동시호가 구간의 지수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0.2에서 3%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2408.62포인트까지 내려왔고요. 코스닥은 785.7포인트, 8포인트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상대적으로 강했던 종목들이 지금 윗꼬리가 달린 상황에서 음봉 전환한 종목도 많고요. 원달러 환율이 크게 치솟은 것이 또 오늘 시장에 부담을 줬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함께하셨습니다.